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제목은 심판날에. 우리는 심판날이 있을 것입니다. 너희들이 어떻게 했는가에 따라서 예수님 말씀을 들었나 안 들었나, 이 고모라 성이 심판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고모라 성보다 그때가 어, 고모라 성이 더 쉬웠다 그래요. 근데 고모라 성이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불로 내렸다. 불 아주 엄청 셌죠. 불로 내렸다 했는데 그보다도 그 그때가 그 불로 내렸던 그것이 더 쉽대. 고모라 성에 에, 그것이 더 쉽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권능으로 가장 많은 행하시고 고를 회개하지 아니하는 그때에 책망을 했습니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화 있을진정. 그래서 예수님이 화가 있을진정, 고라산아 화 있을진정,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으로 두로와 시돈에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벌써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나갔다 이 소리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말을 들으면 아이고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러는데, 어떤 사람은 아이고 남들 저렇게 저러더만 뭘 나한테만 회개하라고 그래 이래. 근데 남은 어떻게든 저렇게든 상관없어. 내가 잘해. 내가 내가 잘해야 돼. 내가 회개하고 내가 나가고 나만 잘하면은 놈들도 다 잘해. 그 전에 어떤 분이 아 하나님이 자기한테 목사들을 관리하라겠대요. 이제 막 목사 받은 분이 아 그런 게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당신만 잘하면 다 잘해. 나도 나만 잘하면 잘해. 남의 허물을 몰라 하지 말고 내 허물을 보라. 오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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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내가 어떻게 지냈구나. 그리고 자기 전에 아버지 오늘 내가 이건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하게 해주시고요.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맨날 맨날 우리는 매일 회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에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심판할 때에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나 여러분이나 심판 때 난진다면 정말 주여 하고 주여만 하면 돼. 주님 회개하고 주님께 나가면서 주여 나를 용서하옵소서. 그럴 때 주님이 용서해 준다고 하지 예 이놈아 하고 머리를 치겠습니까? 네, 우리는 다 잘못했다고 예수님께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삼 절에 보니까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근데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늘까지 높아지냐. 어디를 갔더니 어떤 분이 막 제가 자기가 최고 잘났어. 자기만 최고야.
아, 그러면서 자기가 최고인데 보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가 제일 낮아졌어. 아, 내가 제일 못난이야. 아유, 나처럼 못난 사람 어디 있어. 아유, 나처럼 못난 사람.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잘났다 잘났다는 사용을 하지 않고 못났다 못났다는 사람 하나님 사용하더라. 아, 그거 보고서 제가 아, 그래, 성령께서 함께 주시면은 못나도 하나님 하시는 거야. 이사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쉽다. 소돔에 그 난리를 쳤는데 그 심판 때에 앉으면은 소돔 그것이 더 낫다 이거요. 그러니 하나님을 섬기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내 죄를 씻으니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에 이십오 절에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 주재신 아버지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 숨기시고. 저는 옛날에 이제 제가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거기다가 천지의 주재시여 이렇게 이렇게 패로 해서 글씨를 써서 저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놀라서 깼습니다. 그래서 그 이 말씀을 보면 그때 꿈 생각이 나요. 아, 하나님이 그렇구나. 너도 네가 그냥 하나님을 찾으면은 너에게 은혜를 줄 거야. 하나님이 하셔. 이렇게 예, 마음이 다 왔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어린아이 같이 할 때에 하나님이 주신다. 그래서 이 말씀이 감사하더라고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에게 감추고 어린아이 같이 순진하고 순진한 자에게 하나님 함께한다. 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보니 내가 아이 같고 아기 같고 아, 순진한 마음을 가졌을 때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더라. 할렐루야. 아, 저 그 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십육 절에 옳소이다. 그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입니다. 잘나서 잘나서 교만한 자들 하나님 안 쓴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제가 못났어요. 제가 못났어요. 못났어요. 이럴 때 하나님이 쓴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신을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 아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하시는 거 아버지께서 하신다. 나도 몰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예수님은 그래요. 아버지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뻐겠습니까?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예수님 말씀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예수님한테 와봐라. 그럴 때에 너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 말씀을 듣고 따르라, 배워라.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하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고 마음이 편안하게 될 거다. 그런 것입니다. 삼십 절에 있는데 멍에에 쉽고 내 짐이 가벼움이라. 예수님을 믿으니 내 짐이 가벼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내가 예수를 잘 믿을 때는요, 이것저것 다 막 편안한 것 같아. 근데 내 믿음이 떨어지면요, 아이고 난리가 아니네. 믿음이 떨어지면 막 언제 그랬냐 싶은 것처럼 막 난리가 나. 예, 믿음이 떨어지면은요 안 되더라. 그 말 하는 거예요. 믿음이 떨어질 때에 예, 안 되더라. 그럼 믿음이 안 떨어지게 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떨어지지 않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요엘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본지경에 지경에 멀리 떠나게 하였습니다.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고소에 일으키고 나오게 하고 너희를 행한 것으로 너희 머리를 돌아가게. 네가 내 머리로 다 내 걸 내가 다 돌아온대. 내게. 예, 우리나라 속담에 그랬죠. 네가 헌데를 거둬. 네가 어, 팥을 심었으면 팥이 날 것이 콩을, 콩 심어서 콩 나고, 예, 이런다는 거예요. 콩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난다. 당연한 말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거를 심었냐? 아, 전도를 많이 심으면은 전도 열매가 있겠죠. 아, 그래요. 아, 예수 그리스도를 심었어. 그럼 전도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의 땅이 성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아이고, 얼마나 심판이 어려우면은 그 고모라 성을 반복해서 말씀하셨는지. 고모라 성이요, 그때에 하나님이 심판할 때에 불로 내렸다고 했어. 불. 그래서 막 그 불로 내렸다고 했으니 거기서 견디는 사람이 있었겠냐 이거요. 지금 화산 폭발이 일어나면 화산 폭발 일어난 그 주에는 다 막 타서 죽어버려. 화산 폭발이 있는 것처럼. 근데 다 막 굉장히 힘들죠. 그런데 그렇게 힘이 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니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하고 회개하고 매일매일 회개할 때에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예수님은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데요.
우리가 고통 속에 있는, 우리를 고통 있는 자, 야, 너 고통 속에 왜 있냐, 너 비켜버려, 비켜 이러지 않는데, 너 웬 고통 속에 있니? 너 어떻게 그렇게 견디기, 견디기 어려운 데 있니? 일어나라, 나와라, 너 나와 함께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저도 되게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보니까 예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내가 그때그때 헤어나서 나왔습니다. 근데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을 많이 해주시는데 내가 예수님 사랑 요밖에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 어마어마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자기만 잘나서 다 모두, 아, 나만 잘나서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일이 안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안에 많은 병자가 소경을 절룩발이 발저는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서 있으면서 물이 동할 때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천사가 거기에서 가끔 와서 물을 동안에 막 거기서 물을 속에 놀고 가서 다 물고 물을 동안에 이렇게 돌고 놀다가 그냥 올라갔을 때에 딱 천사람 들어갈 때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는지 나도 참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우리가 경주 달리기 할 때도 한 사람 일 등이죠. 일 등 하는 것처럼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노력이 없이는 안 된다. 이런 표현을 했겠죠. 아, 어떻게든지 내가 먼저 들어가야 돼. 그럴 때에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볼 때에 보면은 놀랍죠. 아, 그래, 하나님이 살아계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멋지게 일을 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걸 보고 나가면은, 아, 해결해 줘, 해결. 아, 그렇지, 하나님 해주실 거야. 이렇게 막무가내 믿어야 돼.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계명을 지켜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의 계명을 무거운 것 같지 아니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는요 그냥 그냥 아 그래 그렇지 그리고 가벼웁니다. 근데 믿음이 없을 때는요 그거 엄청 무거워요. 아, 내가 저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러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해라겠으니까 하면 돼 이러면서 가볍게 할 때는요 그것이 가벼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법, 계명에.
에, 법으로 따라갈 때 우리가 생명으로 가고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시죠. 예, 진짜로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고 진짜로 그 속에 죽음의 길에 가서 죽음에서 사망의 길로 간다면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사망의 길은 지옥입니다. 생명의 길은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면서 천국을 가기를 소망을 가진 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믿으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오 절에 이는 내가 그의 피곤함을 심령을 만족하며 무릇 무릇 슬픈 심령으로 상쾌하였음이라. 내가 깨보니 내 잠이 달았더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 집에 뿌렸나이다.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뿌렸대. 그런데 이거 짐승은 마귀요, 마귀. 마귀. 근데 하나님 앞에, 우리 앞에 죄가 있고, 어, 이제 사망이 있고 또 이제 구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저주가 있고 복이 있어. 우리 앞에가 이렇게 다 있어. 근데 내가 아, 복 앞으로 가야 돼. 저주 앞으로 가면 저주가 되고 복 앞으로 가면 복이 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에 우리는 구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나가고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우리를 인도한다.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